심성영. 아, 강이슬의 오늘 석점이 아주 심상치가 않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아, 정말 막을 수 없을 것처럼 보이는 강희 선수의 석점이에요.
네. 자, 김민정을 막는 과정에서 김지영의 반칙.
아, 박지수 선수가 준비합니다.
자, 드디어 박지수가 올 시즌 첫 번째 코트로 복귀를 합니다.
와, 원정팬인 KB팬들이 열광하고 있네요.
지난 챔프전의 4월 14일 이후니까 무려 248일 만에 박지수가 이제 드디어 코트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코트에 나타난 박지수 선수인데요.
네.
아, 경기를 보는 모두를 기대하게 하는 선수죠.
네. 심성영 우중간에 있습니다. 자, 박지수가 처음으로 공을 잡았습니다. 박지수의 슛! 아, 안 들어가네요. 시간에 쫓겼으면. 자, 리바운드를 잡아내고 있는 김민정.
아, 김민정 선수가 잘 잡아내줬고요.
자, 골밑 쪽에서 미스매치 상황이었는데 지금 김지영 선수의 반칙이었어요.
네, 바로 박지수 선수의 존재감이죠.
개인 반칙 3개째. 네. 자, 박지수와 김지영의 몸싸움 장면인데 사실 박지수도 오늘 드디어 복귀전을 치를 만큼 본인도 상당히 좀 부담감을 안고 오늘 출전을 하겠습니다.
네, 박지수 선수라도 분명히 긴장하고 있을 겁니다.
네. 자, 챔프전 이후에 처음으로 올 시즌 출전하고 있는 박지수. 반대편 김민정에게. 자, 페인트 위에 김민정의 과감한 돌파.
박지수 선수의 긴장을 김민정 선수가 풀어주네요.
오늘 벌써 21점째 기록하고 있는 김민정.
정현 선수 잘 지켜냈고요.
자, 고서연 자유투라인 근방에서 2점 약간 길었는데요. 자, 툭 치면서 고서연. 자, 악착같이. 자, 박지수가 공을 소유했어요.
아, 몸을 날려서 볼을 잡아낸 박지수 선수예요.
네. 자, 박지수가 오늘은 일단 아직 복귀전 이후에 득점을 뽑아내지 못하고 있지만 다른 선수들에게 기회를 많이 주고 있는 박지수의 모습입니다.
네, 리바운드와 어시스트를 통해서 또 저렇게 볼에 몸을 날리는 모습을 통해서 경기 감각을 되찾아오고 있어요.
네. 자, shot clock 좀 내려가요. 7초, 6초. 자, 블락슛!
네, 박지수 선수의 블락이 나왔어요.
박지수의 블락슛. 네. 박지수의 블락슛.
네, 박지수가 돌아왔네요.
네.
KB의 골밑은 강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여의치 않았고요. 박지수 빙글 돌아서 이안을 달아놓고 2점 깨끗하게 들어갑니다. 아, 이렇게 좋아하나요?
<laughs> 박지수 선수 뭔가 잊은 것처럼 뒤돌아서 저 깜짝 놀랐는데요.
네. 박지수의 복귀전 첫 득점이 나옵니다. 아, 박지수의 이렇게 좋아하는 모습은 저는 잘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네, 미들슛 굉장히 멀리서 넣어줬고요.
네.
<laughs> 네, 뒤돌아서 바로 김완수 감독에게 달려갔던 박지수 선수였어요.
네. 그렇네요. <laughs> 네. 거의 뭐 축구에서 골을 넣고 나서 감독에게 달려가는 느낌이 들었던 박지수 선수. 오늘 두 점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제가 그 골 넣고 벤치에 들어가가지고 한 골 넣기 이렇게 힘들었구나.
<laughs>
<laughs> 제가 다시 신입생으로 돌아간 기분이었고요.
예. 아.
사실 부모님들도 그냥 그 병명을 가지고 그냥 들었을 때는 그냥 마음의 상처 이렇게 알았는데 제가 이제 아픈 걸 직접 보시니까 생각보다 이게 심하구나 라는 걸 아셔서 좀 많이 속상해 하셨어요. 근데 부모님의 그런 서포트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트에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엄마 아빠 딸로 태어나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네. 아유, 이렇게 또 건강하게 돌아왔으니까요. 뭐 팬들뿐만 아니라 부모님도 이제 좀 안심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오늘 복귀전 정말 축하드리고 또 향후에도 계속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